찬송가 이어서 289장 드리겠습니다. 289장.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3년 새 사람 되고 내가 늘 바라던 참빛을 찾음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망령된 행실을 끊고 머리털보다도 더 많던 내 죄가 눈보다 더 이어졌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내 맘에 소망을 든든히 가짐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의심의 구름이 사라져버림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내가 음침한 골짜기 가다가 밝은 빛 오련히 보고 저 멀리 하늘문 환하게 보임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물뜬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내가 저 천성에 올라가 살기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천성에 올라가 주님을 뵈리니 그 기쁨 비길 데 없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물뜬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귀한 아침을 주시고 우리로 이 아침 가운데 나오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큰 비가 있었습니다. 정말 여러 가지로 어려움들이 많았지만 잠시 비가 멈춰짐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또한 감당케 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나아가 신종 코로나도 속히 종식되게 하여 주시고 이 민족 이 땅도 주님의 크신 은혜 가운데 복음통일 평화통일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당리당략과 사리사욕에 움직이는 정치판이 아니라 정말 국민의 입장에서 국민의 미래를 바라보고 또 그들의 아버지 안위를 염려하는 그러한 정직한 정치와 또 창의적인 그러한 경제개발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바라옵기는 차별금지법이라고 하는 이름 가운데 숨어있는 그 악한 어둠의 세력의 궤계 가운데 결코 휘둘리는 그런 우리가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정말 무엇보다도 정말 창조의 섭리 가운데 우리가 정직하고 또 정직 창조의 섭리 가운데 순적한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또 말이 안 되는 말장난에 속지 않는 그런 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울러 우리 성령의 교회를 불쌍히 여기시고 도와주시고 예배를 참여한 귀한 성도들에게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치료의 광선, 은혜의 광선 비춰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은혜 나누실 말씀은요, 로마서 10장 14절에서 21절 말씀 되겠습니다.
로마서 10장 14절에서 21절 말씀, 우리 같이 하나님 말씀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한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그들이 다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하였도다. 이사야가 이르되 주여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나이까 하였으니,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냐? 그렇지 아니하니 그 소리가 온 땅에 퍼졌고 그 말씀이 땅끝까지 이르렀도다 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말하노니 이스라엘이 알지 못하였느냐? 먼저 모세가 이르되 내가 백성 아닌 자로서 너희를 시기하게 하며 미련한 백성으로서 너희를 노엽게 하리라 하였고, 이사야는 매우 담대하여 내가 나를 찾지 아니한 자들에게 찾은 바 되고 내게 묻지 아니한 자들에게 나타나노라 말하였고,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르되 순종하지 아니하고 거슬려 말하는 백성에게 내가 종일 내 손을 벌렸노라 하였느니라. 아멘. 바로 그 전장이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그랬어요. 누구든지. 그러니까 어쩌면 구원처럼 쉬운 것은 없어요. 그런데 이게 결코 쉽지 않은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어떤 사람들이냐 보니까 믿지 아니하는, 그러니까 믿지 않으면 부를 수가 없어요, 예수를. 믿음이라는 것이 뭐예요? 우리가 노력해서 갖는 거예요? 아니에요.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깨닫게 하시고 예수를 믿도록 감동하셔야 돼요. 우리가 스스로 믿는 거 아니에요. 그것을 우리가 의니할 때 구원의 순서라고 얘기했을 때, 구원의 순서할 때 첫째 하나님께서 부르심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부르심이 있어야 믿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믿지 아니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해당되지 않아요. 두 번째 보니까 듣지 못한 사람, 듣지 못한 사람도 해당 사항 없어요. 누군가 들어야 돼요. 그 듣기 위해서는 누군가 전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전혀 듣지 못했는데 어떻게 부르겠어요? 구원을 못 받는 거죠. 그러니까 흔히 말해서 우리가 그 구원의 공평성이라고 얘기할 때 하나님께서 땅끝 모든 민족에 복음이 전달되는 그때라고 얘기할 때 바로 이 본문이에요. 누구든지지만 듣지 못한 사람이 있다라는 거죠. 이 땅 가운데. 그런 사람에게는 반드시 우리가 들려줄 수 있는, 들려주도록 하는 것이 교회의 목적이에요.
전도가, 선교가 교회의 목적이라는 거죠. 또 보니까 전파하는 자가 없이 있어요. 전파하는 자가 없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아까 듣지 못했으니까 못 부르는 건 당연하고 이제 전파하는 사람이 없다라는 거죠. 땅끝까지 나가 복음을 전하는 그러한 선교사역. 이 선교사역이 왜 필요한가를 얘기해 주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 듣지 못하고 믿지 못하고 여기서 전파하지 않은 그 땅에는 우리가 하나님께서 그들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 안 하세요. 그러니까 모두가 공평하게 다 예수를 믿는 그날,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것이라고 우리는 믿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전파하는 이가, 그런데 보니까 전파하는 이가 없는데 보니까 어떤 사람이냐? 보내심을 받지 아니했으면, 그 보내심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교회가 뭐예요? 정말 교회의 본질적인 목적은 보내주는 사역이에요. 복음을 알지 못하는 사람에게 누군가를 파송을 해야 돼요. 선교사를 파송하고 아니면 선교사를 돕든지 뭐 보내든 가든. 분명한 것은 교회의 분명한 존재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어요. 보내든 가든 우리는 배우고 또 전해야 되고 전파해야 돼요. 그러니까 보내는 일에 우리가 힘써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선교사도 돕고 또 나름대로 하지만 언젠가 우리 교회에서 정말 선교사도 파송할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돼야 된다는 거죠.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냐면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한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그랬어요. 아름답도다. 하나님은 이 일을 굉장히 기뻐합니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이것은 사실 이사야서에서 나온 말씀이에요. 이사야서 52장 7절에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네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사람들에게 어찌 보일지 몰라도 하나님에게는 그보다 아름다운 발걸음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참 저희 동기 선교사들, 지금도 이제 선교 현장에 있는 선교사들이 있어요. 참 국내에 있었으면 나름대로 참 잘 살고 나름대로 편안하게 이렇게 살 그런 사람들인데 그 모든 기득권을 다 내려놓고 지금도 복음이 들리지 않은 그곳을 향해서 달려가는 그들을 보고 있으면 정말 너무 이렇게 국내에 저는 편히 있는, 정말 나는 편하다라는 생각을, 참 나는 감히 하나님 앞에 뭐라고 얘기할까 이런 생각을 가끔 해보기도 합니다. 사실 지금도 오늘도 이 시간에도 세계 곳곳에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들이 우리 주위에 있다는 거죠. 특별히 우리나라는 선교 두 번째 정말 선교사를 많이 파송하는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규모에 비한다면 세계 최고겠죠. 원래 규모에 교회나 모든 것을 규모에 비한다면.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명한 것은 이렇게 교회라는 건 이 보내는 사역을 해야 되고요. 또 여기 안 돼서 또 그 듣지 못한 자들을 향해서 위에서 기도해주는, 그리고 또 믿지 못하는 자들에게 믿게 하는 그러한 역할을 감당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거예요. 그러나 그들이 다 본성에 순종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랬어요. 복음에 순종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여기서 이 그들은 뭘까요? 유대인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유대인들. 왜 유대인들은 왜 복음에 순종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사야가 이르되 주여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나이까 하였으니. 그러면서 간단하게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결국 믿음은 뭐예요? 들어야 돼요. 누군가에게 우리가 가만히 있으면 예수를 믿는 것이 아니에요. 누군가에게 자꾸 전해야 돼요. 입술로 전하지 않으면 안 돼요. 누군가 들어야 될 거 아니겠어요? 그런 듣는 사람에게, 어떤 복음을 듣는 사람에게 믿음이 나타나고, 믿음이 나타난 사람은 구원에 이를 수 있다라는 거예요. 18절에 지금 말합니다. 그러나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듣지 아니하느냐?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지 아니하니 그 소리가 온 땅에 퍼졌고 그 말씀이 땅 끝까지 이르렀더라. 이 복음이 땅 끝까지 안 간 곳이 없을 정도로 다 들었다는 거예요. 그들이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순종하지 않았다는 거죠. 19절에 그러나 내가 말하노니 이스라엘이 알지 못하였느냐? 먼저 모세가 이르되 내가 백성 아닌 자로서 너희를 시기하게 하며 미련한 백성으로서 너희를 노엽게 하리라. 여기서 미련한 백성, 백성이 아닌 자 누구예요? 이방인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하도 귀한 걸 귀한 것으로 모르니까 이방인들, 복음을 몰랐던 그들에게 하나님 그들에게 복음을 주고 또 미련한 백성이라고 얘기하는 정말 지옥의 불쏘시개만도 못한 그러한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들어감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노엽게 하겠다는 거예요. 사실 하나님의 마음 뭐예요? 이스라엘을 향해 구원하고자 하는 그 마음이 아주 심각하게, 아주 얼마나 간절하신지 여기서 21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하고 있어요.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르되 순종하지 아니하고 거슬려 말하는 백성에게 내가 종일 내 손을 벌렸노라 하였느니라. 왜 하나님께서 왜 이방인에게 복음이 전되고 그들로 하나님을 알게 하고 또 나를 찾지도 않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찾은 바 되고 내게 묻지 않은 자들에게 그들에게 나타나는 그 이유가 뭐예요? 너희들도 좀 시기를 해서 좀 예수를 믿으라 이 말이에요. 예수를 좀 믿으라 이게 복음을 복음으로 받아들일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이런 일들이 이스라엘에만 있느냐? 아니에요. 우리 가정에도 있죠. 우리 친지들에게 있어요. 그들이 예수를 몰라서 못 믿는 거 아니에요. 예수를 알아요. 나름대로 이유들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우리의 이유라는 건 우리의 시간표가 세상 가운데 통치의 시간표가 된다는 문제가 아닌데, 우리는 불쌍하게도 단지 한 치 앞의 인생도 모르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 믿지 않는 그들을 보면서 여러 가지 핑계를 대는 그들을 보면서 우리는 스스로 언젠가는 예수를 믿겠지라고 하지만 사실 그 언젠가가 아닌 사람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 언젠가가 아니라고 했었을 때 우리는 정말 이 복음의 시급성, 복음이 왜 땅끝까지 전해야 되고 왜 우리 가정이 예수를 믿어야 되며 이러한 시급성에 대해서 우리 정말 마음 깊이 탄식할 줄 알아야 돼요. 왜? 하나님이 종일 손을 벌리고 기다리고 계시거든요. 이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이 사실을 알고 있는데도 우리가 가만히 입을 딱 봉하고 예수 믿어보라는 얘기도 한 번도 안 하고 그냥 눈치만 살살 보다가 갑자기 무슨 일 나면 어떡하겠어요. 저희 동기 전도사가 얘기했던 것처럼, 같이 전도했던 동기 전도사가 얘기했던 것처럼 어느 날 갑자기 귀가 턱 안 들려버리면 어떡하겠어요. 어느 날 갑자기 사고가 퍽 나면 어떡하겠어요. 모르는 거예요, 이건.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든 간에 때를 어떤지 못 어떤지 전해야 되는 이유는 혹여나 이런 하나님께서 만일에 우리에게 물으실 때 내가 너를 그 사람에게 보냈는데 너는 도대체 뭐하고 있었느냐라고 했을 때 우리는 정말 할 말이 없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때를 어떤지 못 얻던지 우린 전해야 되고 또 누군가를 보내야 되고 그리고 우리는 듣지 못한 사람이 있으면 찾아가서 증거해야 되는, 복음을 전해줘야 되는 그러한 사명이 우리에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기다리신 하나님, 지금도 하나님은 기다리고 계십니다.
누구를 기다려요? 듣지 못하고 믿지 못하고 전파하는 자가 없이 전파하는 자가 없는 그곳, 보내심이 없는 그곳 사람들이 지금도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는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금도 종일 손을 펴서 영원히 돌아오기를 기다리시는 주님의 마음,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아는 자들입니다. 몰랐다고 했을 때는 이것을 우리가 변명할 수 있겠지만 우리가 지금은 모두가 이 말씀을 통하여 알고 있고 익히 아는 바입니다. 더욱이 이 땅 가운데 복음을 듣지 못한 자가 세상에 어디 있겠습니까? 더욱이 그가 나의 혈육이라면 어떡하겠습니까? 더욱이 그가 나의 자녀라면 어떡하겠습니까? 우리가 이 시급성을 깨닫고 때를 얻었든지 못 얻든지 전한 일에 힘쓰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 찬송 드리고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323장입니다. 323장. 부름받아 나서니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만 따라가오리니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아골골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다. 소돔 같은 거리에도 사랑 안고 찾아가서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 홀로 받으소서. 몇시 천대 십자가는 내가 지고 가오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거룩한